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도요, 미국 휴장을 앞둔 만큼 뚜렷한 방향성 없이 등락을 보였었죠. 엔비디아 차익 실현 매물이 좀 출회가 되면서 약세를 보였던 것만큼 이 반도체 주가도 투자 심리가 위축이 좀 되면서 하락을 했었습니다. 오늘 증시도 비슷한 모습일 것 같은데요. 이 상승 모멘텀이 아무래도 부족한 것만큼 섹터별로는 짧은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국내 증시에는요, 신규주가 무려 세 개나 상장을 했죠. 특히 오늘 금요일이니만큼 여러분들 손실 나면 또 주말 내내 기분이 안 좋잖아요. 오늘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 바로 엠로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최소 나는 한 주라도 좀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처음 제 영상 보시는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이번 기회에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제가 또 십일월 달 가기 전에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과연 상승으로 갈지 반대로 하락으로 갈지 어느 쪽일지 당연히 분석해 볼 거고요. 지금 엠로 종목 보세요. 주가의 흐름은요, 정말 이렇게 장기 좀 박스권 안에 있던 흐름이었단 말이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그러다가 이때 물론 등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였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한번 오름세도 있었고 조금 하락하는가 싶더니 잠시 한번 숨 고르는 시점에서 오늘 보니까 전일 대비 한 오 퍼센트 이상이나 상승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일단 했습니다. 사실 이 엠로라는 종목은요, 지난 팔월달 거슬러 올라간 팔월달쯤에 뭘 했냐, 이때 지수 편입을 했단 말이죠. 글로벌 스몰캡 지수. 그래서 이때 한번 크게 오른 적도 있었고, 이번에도 코스닥 뭐예요? 백오십에도 신규로 편입되면서 좀 지수를 추종하는 다양한 상장 지수 펀드, 인덱스 펀드죠. 통해 이제 패시브 자금 유입이 지속적으로 아마 늘어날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지수 편입을 했을 경우에도 이렇게 오름세도 있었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죠. 이렇게 코스닥 백오십 편입 뉴스와 함께 또 주가는 이렇게 상승할 겁니다. 특히 주가가 여러분 장기 박스권 안에 있다가 지금 벗어나는 지금 상승 전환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엠로 같은 경우에는요, 내년도 해외 진출에 대한 본격화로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외형 성장 가능성이 주가에 또 반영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여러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미 엠로는 한화 시스템 방산 부분에 공급망 관리 소프트웨어를 수주한 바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일 위니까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게 뭐냐, 털리지만 마시고 잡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죠. 최대 매출도 기대할 수 있고, 앞으로도 미래 성장 동력 한마디로 비전도 있고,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긴 한데 여러분, 그렇다면 앞으로 보세요. 이제 인공지능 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지속될 것이다 라는 가정하에 충분히 앞으로 기업 가치가 또 추가적으로 상향 조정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결국 여러분 어때요? 단순 그냥 레벨업을 넘어서서 에이아이 소프트주로서 주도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당장의 주가로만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의 주가로만 보실 필요가 당연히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쯤 돼서 과연 내가 어느 타이밍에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정확한 뭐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전환으로 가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충분히 엠로가 또 가지고 있는 미래 성장 동력이라든지 가능성 열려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오른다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이제 이 정보 통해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대신 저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직접적으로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요. 내용 잘 보이시죠? 바로 엠로와 관련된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 보인 자리, 상승 전환에 돌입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다음 주 주가 흐름 가운데요. 이제 뭐 십일월 달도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여러분 이 시점에서 나는 여지껏 그냥 정확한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기사만 보고 투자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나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감으로 투자하는 것 있었다면 여러분 이제 아니죠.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공개할 테니까요. 혹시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이렇게요. 엠로입니다. 정보는 무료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으로 엠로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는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뭐예요? 정보는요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타이밍 싸움 때문에 서로의 수익률이 다 다른 겁니다. 기억하시면서 좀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들 이제 보세요. 주가가 크게 상승할 때 구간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 제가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해야죠. 혼자서 감당하시면 힘드시니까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함께 대응할 거고요. 여기에 적절한 피드백까지도 해드릴 테니까 보다 부담 없이요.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엠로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엠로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엠로가 지금 올랐다라는 건 사실 지수 관련해서 상승률이 지금 일 위라는 겁니다. 뭔가 지금 기대감이 남아있어요. 지금까지 여러분 장기 박스권 안에 있다가 다시 한번 터닝 포인트로 상승 전환 시점에 돌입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뭐 공급망 관리 전 영역에 대해서는요, full coverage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고 또 공급하고 있는 이 소프트웨어 시장이 지금 일 위 기업이 바로 엠로라는 거죠. 그래서 엠로가 이 삼성 에스디에스 및 온라인 솔루션즈와 개발 중인 통합 공급망 관리 에스씨엠 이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플랫폼이 올해 연말에 런칭 예정에 있고요. 뿐만 아니라 또 내년에는 뭐가 있어요? 글로벌 통합 공급망 관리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해외 시장까지도 진출할 예정입니다. 그 뭐예요? 엠로만의 차별화된 성장을 이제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엠로는 또 코스닥 백오십 지수 신규에 신규로 또 편입을 했다라는 거, 이게 또 기대감으로 여전히 남아있는 부분이고요. 왜냐? 이번에 다양한 상장지수 펀드를 통한 중장기 또 수급에 대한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이만큼 여러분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결국엔 엠로 주가가 이렇게 꿈틀꿈틀 거리면서 이제 주가 이제 상승으로 가는 시점이고, 이제 주말을 보내보세요 여러분. 다음 주 주가를 보세요. 다음 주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특히 내년에 해외 진출 본격화로 십 퍼센트 이상 외형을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 크고 작은 호재로 인해서 앞으로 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자, 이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이제 여러분 앞으로 나올 이슈, 이게 터지기만 하면 어느 순간에 더 크게 간다라는 거죠. 지금이 바로 상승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시그널이 지금 왔어요. 이걸 보시는 분들은 자꾸 가시는 거지만 놓치시는 분들은 또 수익률이 달라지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어, 꼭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오 퍼센트 이상 오 점 칠공 퍼센트 오른 자리에서 다음 주 월요일 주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상승 모드로요. 바뀔 겁니다. 박스권 탈출하면서요. 다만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요즘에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사실 지금처럼 올라도 왠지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 이게 또 마음이 흔들리잖아요. 도대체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모르니까 지금 여기서 팔아야 되는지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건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엠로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자, 엠로라고만 이렇게 남겨놓으세요. 특히 문자를 주시게 되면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대신에 공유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 여러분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반드시 어떻게 돼요? 크게 간다는 얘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그러면서 언제 그랬다는 듯이 다시 한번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가운데 추세를 잡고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지금 바로 이, 이 점이 상승 전환의 타이밍이다. 말씀드렸자면 터닝 포인트 여기입니다. 이 자리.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안심하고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한 마음으로 엠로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엠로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만큼 이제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성투 좀 이어가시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 바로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그럼 또 제가 여러분 약속했죠? 십일월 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요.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십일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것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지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네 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십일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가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더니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 루닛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정말로 삼만 육천육백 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이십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삼백억이고 자본총계도 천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